안녕하세요, 리나입니다. 드디어 고시원 창업 강의가 시작을 했어요. 시월 십칠일 목요일부터 해서 총 사 주간 진행을 할 거고요. 저녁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저와 함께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전까지는요, 제가 삼 주로 진행을 했는데 마지막 주차에 인테리어랑 운영, 노하우에 대한 내용이 너무너무 많아서 한 주에 끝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인테리어랑 운영 노하우에 대해서 내용을 더 많이 담고 사 주차로 나눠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주로 진행을 하니까 어, 너무 금방 끝나요, 선생님. 아쉬워요. 한 주, 두 주 정도 더 늘려주세요 하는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근데 물론 해드리고 싶은 내용이라던가 하고 싶은 내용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사 주로 나눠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일 주차에는요, 우리가 고시원 창업을 선택한 이유, 그리고 고시원 창업에 필요한 요소랑 물건을 어떻게 잡는지 그런 내용을 할 거고요. 총 물건에 대해서 일 강부터 육 강까지 진행을 하는데요. 창업에 필요한 대출이라던가 창업 자금 조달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담아볼 거고요. 나에게 맞는 고시원 찾기. 우리가 직장인도 있고요. 주부도 있잖아요. 나에게 맞는 고시원이 어떤 고시원이 있을까? 그거에 대한 내용도 한번 담아볼 거예요. 그리고 상품 분석법. 어떠한 상품이 있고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수익률 분석법 까지 해서 일 주차가 마무리가 됩니다. 이 주차에는요, 본격적으로 우리 예비 원장에서 원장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이라던가 어떻게 임장을 하고 물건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 그런 내용도 담아볼 거고요. 지역 정하기. 우리가 뭐 물건 좋다고 해서 아무거나 계약할 순 없잖아요. 우리 집과의 거리도 봐야 되고 회사와의 거리라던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준을 잡는 거예요. 내 투자금이 얼마에서 얼마까지 가능한지, 그거에 따라서 물건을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그런 내용을 담아볼 거고요. 그 물건을 토대로 수익성 판단하는 방법 이 주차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임장 가기 전에 해야 할 일과 임장 갔다 와서 또 우리가 체크해야 될 사항들이 정말 많아요. 그 체크해야 될 사항을 임장 전과 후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거예요. 거의 제 강의의 핵심, 꿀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계약 팁이에요. 양도양수 계약이 있을 거고 임대차 계약이 있어요. 양도양수 계약 시에 중요한 사항이랑 임대차 계약할 때 중요한 상황, 특약에 어떤 내용을 넣어야 하는지 꼭 짚어드릴게요. 고시원을 매매로 진행한다면 우리가 뭐 양도양수라던가 임대차 계약 없이 그냥 매매로 진행을 하겠죠. 제가 요즘에 보는 물건은 거의 매매 물건이 많은데요. 매매 물건에 대해서도 다뤄드릴 거고, 우리가 보편적으로 고시원은 매매가 아닌 기존에 하고 있는 고시원을 인수를 해서 임대차 방식 그리고 양도양수 방식으로 진행을 해요. 그 계약에 대한 A부터 Z까지 모든 사항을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잔금을 해요. 양도양수 계약했고요.
임대차 계약까지 해서 잔금날이 왔어요. 잔금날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잔금날 우리가 어떤 거를 해야 되는지 놓치면 절대 안 되는 요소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삼 주차는 고시원 인테리어를 할 건데요. 고시원만의 특화된 인테리어예요. 그런데 이 특화된 인테리어가요, 거의 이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아파트, 사무실 전부 다 들어있는 종합판이에요. 그래서 고시원 인테리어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정말 이것만 아시면은 다른 인테리어 정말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인테리어도 그냥 인테리어 아닙니다. 턴키로 인테리어 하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각각 발주를 해서 직영공사를 할 거예요. 바닥이면 바닥, 뭐 페인트 도장, 그렇게 각각 직영공사를 할 건데 정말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각 공정별로 중요한 사항이라던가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어요. 그런 팁만 알아도 우리 몇 천은 세이브할 수 있거든요. 제가 했던 노하우들 다 하나하나씩 풀어봐 드릴게요. 이 인테리어가요, 철거서부터 세팅까지예요. 그게 보통 두 달에서 세 달이 걸리거든요. 철거부터 다 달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달에서 세 달 과정을 어, 세 시간 안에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최종 마무리예요. 가성비 인테리어가 있고요. 우리가 전부 다 수리하는 올 인테리어가 있을 거예요. 그거에 맞는 인테리어법을 알려드리고 그거에 맞게 또 우리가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우리가 돈 주고 인테리어를 다 했는데 이거 한 거야 안 한 거야? 했던 곳 한 번씩 보신 적 있죠? 돈을 써도 쓴 티 팍팍 나게 어떻게 꾸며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사 주차 마지막에 저랑 만날 때는요, 고시원 운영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운영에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유튜브에도 실어놨는데 진상 대처법이라던가 고시원에 꼭 있어야 될 거, 있으면 안 될 거, 그런 것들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그건 정말 빙산의 일각이에요. 제가 운영하면서 어떤 진상 입실자가 있었는지, 정말 천사 입실자가 있었는지 그런 내용도 담아볼 거고요. 전업주부가 오토화 시스템을 만드는 방법, 그다음에 직장인이 오토화 시스템을 만드는 방법, 결국에는 같은데요. 그래도 그 안에서 약간 다른 점이 있어요. 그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나눠서 알려드릴 거고, 비상 상황이 늘 존재를 합니다. 이 고시원은 다중이용 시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비상 상황이 늘 이렇게 잠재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비상 상황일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입실자 유형을요, 제가 총 다섯 가지로 나눠봤어요. 그 입실자마다 대처할 수 있는 방법, 노하우, 스킬 같은 거 마음껏 다 듬뿍 담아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홍보, 광고, 마케팅도 알려드릴 건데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요인이 하나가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보너스로요, 현금 흐름의 결정판이긴 하지만 늘 이 건물주의 목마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물을 마셔도 이 목마름이 해소되지 않아요. 그래서 현금 흐름을 가지고 건물주가 되는 방법, 건물주가 되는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다중이용시설의 운영 노하우라던가 공간임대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합쳐서 숙박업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숙박업 건물주가 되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보너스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무도 모르는 숙박업의 틈새 시장이란 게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부산 숙박업 건물을 매입하면서 알게 됐는데요. 아무도 모르는 비밀을 강의장 오시면은 수강 현장에서 제가 조용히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꼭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고시원 창업이 나을까요? 아니면 숙박업 건물을 먼저 인수하는 게 나을까요? 순서는 없어요. 그냥 나한테 좋은 물건이 나오면 어느 것도 먼저 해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고시원 먼저 창업을 하고 숙박업으로 가면은요, 운영이 정말 깔끔하고 쉬워요. 비교적. 근데 숙박업을 하고 고시원을 가게 되면 아, 내가 운영한 숙박업 건물보다 고시원 한 단계 위라고 생각하시면서 양쪽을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총 사 주를 진행을 할 거고요. 이번에도 오프라인, 온라인 둘 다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지방에 계시거나 오프라인으로 참여가 어려우신 분들은 온라인으로 해서 신청을 해주시고요. 미션은 다 똑같이 나갈 거예요. 충분히 시간 드릴 거고, 미션 수행하신 분들은 리나쌤 고시원만의 장점, 미션 수행하신 분들만 별도로 제가 꿀 혜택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어떠한 혜택이든 정말 꿀일 겁니다. 그렇게 해서 총 사 주 달리고요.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링크는 아래에 같이 보낼 거예요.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이 링크 통해서 수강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추가로 뭐 일 대일 상담이라던가 원하시는 분 계시면은 유튜브 채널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러면 시월 십구일 목요일 일곱 시에 강의장에서 뵙도록 할게요.